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팔월 일일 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하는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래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하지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팔월 일일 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아이스크림에듀, 심텍홀딩스, 루닛, 심텍, 메가엠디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팔월 일일 갭상승 종목으로 아이스크림에듀, 심텍홀딩스, 루닛, 심텍, 메가엠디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금요일장에 오랜만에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양시장 모두 어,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추세가 점점 음, 저점 찍고 살아나는 추세지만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과거와 같은 이런 수직 상승은 없습니다. 다만 계단식 상승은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앞으로도 어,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은 환율 추이다. 환율 추이가 고점 찍고 안정세를 찾아간다. 이러면 충분히 어, 주식 비중 늘려도 된다. 그래서 천삼백십 원에서 천삼백 원대 이 구간의 횡보세를 보인다. 그럼 공격적으로 주식 비중 늘려가실 분들은 공격적으로 늘려가시고, 좀 더 안정적으로 보실 분들은 천이백칠십 원 이하 이 노란색 박스 구간에 왔을 때 주식 비중 늘려가셔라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 추이 계속해서 보시고 시장의 방향성 환율 추이를 보시면서 시장이 반승, 어, 반등을 한다, 환율이 꺾여 내려가는지 아니면 옆으로 횡보세를 보이는지 이런 흐름들 보시면서 어, 환율 추이로 시장 방향성을 모색하시고 천삼백십 원, 천삼백 원 이 구간에 공격적으로 어, 횡보한 다음에 공격적으로 주식 비중 늘려가실 분들은 주식 비중을 늘려가셔라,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추세가 살아있는 만큼 환율 추이 보시면서 어, 시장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음, 다음 주 월요일 팔월 일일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금요일 종목을 올, 어, 영상 업로드를 못했기 때문에 다음 주 공략할 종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스크림에듀, 아이스크림에듀 보시면 이 구간, 박스 구간 하단을 이탈하면서 추세적 하락세를 보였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점을 최근에 찍고 반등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상승세는 한 번쯤은 만들 수 있습니다. 충분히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오천사백칠십 원. 자, 오천사백칠십 원이면 음, 단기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어, 백이십이, 회색 이평선이 백이십이 이평선입니다. 이 구간, 이 구간의 고가 오천칠백칠십 원, 오칠칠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보 나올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 강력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락 추세 가기 직전에 매물대 오천구백칠십 원.
여기 뚫어주면 그 다음에는 이 이백일 이평선 자리입니다. 이백일 육천삼백 원, 육천삼백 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에듀는 우선적으로 이 구간 음, 오천칠백칠십 원, 오천구백칠십 원 이 구간 뚫냐 못 뚫냐가 우선적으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최근에 어, 변동성을 키웠던 이 자리의 종가 오천백육십 원, 여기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다시 한번 상승 수, 추세를 훼손하지 않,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오천백육십 원 지지 여부가 아이스크림 에듀는 중요합니다. 강력한 매물대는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중요한 자리인 만큼 오천백육십 원 지지 여부가 아이스크림 에듀에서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에듀 가격대 명확합니다. 기준가 오천사백칠십 원, 위로는 오천칠백칠십 원, 오천구백칠십 원 돌파 여부, 육천삼백 원마저 뚫어주면 이 종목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오천백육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아이스크림에듀 돌아오는 월요일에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심텍홀딩스. 자, 심텍홀딩스 보시는 것처럼 중요 마지노선 자리를 이탈했지만 다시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오늘장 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어, 한 번쯤은 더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기준까지 잡아드리면 사천삼백칠십오 원, 사천삼백칠십오 원이면 음, 일 차적으로 이 자리 사천육백오십 원, 사육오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주면 이 자리는 강력한 매물대가 아닌데 심리적인 자리, 심리적인 자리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음, 강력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마찬가지로 백이십 일 이평선 저항 구간이 있는 만큼 여기 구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심텍홀딩스는 일단은 요 자리보단 요 자리도 요 자리도 아닌 기준가 사천삼백칠십오 원, 위로는 위로 중요 구간 사천육백오십 원, 사천구백팔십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합니다. 어, 사천육백오십 원 뚫어주면 이 종목 사천구백오십 원 충분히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 가격대 기억하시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가격대 밑으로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가격대 사천이백칠십 원과 어, 최종적으로는 삼천구백구십오 원 이 구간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심텍홀딩스 가격대 그대로 기준가 사천, 사천삼백칠십오 원, 위로는 사천육백오십 원, 사천구백팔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천이백칠십 원, 삼천구백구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심텍홀딩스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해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자리는 삼천구백구십오 원 자리가 계속해서 가장 중요한 자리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심텍홀딩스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루닛. 루닛은 최근에 공략했던 자리고 자리대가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 지우고도 되는 자리인 만큼 특히 이 사만 삼천 원 빼고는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만 삼천 원은 최근에 어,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가격대를 설정하더라도 이 자리 지우고 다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기준가는 어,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어, 보시는 것처럼 나름 중요한 자리 사만 원, 사만 원이 제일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사만 원 하더라도 삼만 구천구백 원 이 자리 기준까지만 위쪽으로 이 자리가 사만 사백 원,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사만 사백 원 돌파 여부가 제일 중요합니다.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는 만큼 여기 뚫어주면 마찬가지로 사만 삼천 원, 사만 삼천 원 뚫어주면은 이날의 고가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 사팔구오공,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 뚫어주면 이 종목 신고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어, 루닛은 자리대가 명확하면서도 어, 이 자리 사만 사백 원 돌파 여부가 가장 중요하고요. 위쪽으로 사만 삼천 원대 분봉상의 매물대가 있는 만큼 사만 삼천 원 돌파 여부, 그리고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 뚫어주면 이 종목 신고가이기 때문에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날의 종가가 삼만 구천백 원인데 삼만 구천백 원도 중요한, 어, 아래쪽으로 중요한 자리입니다. 음, 삼만 구천백 원도 중요한 자리인데 좀 지저분하더라도 그래도 일단 잡고 삼만 구천백 원, 여기에는 원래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지만 여기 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좀 갭 차이가 있지만 이 자리 어, 삼만 칠천사백 원, 삼칠사공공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루닛도 자리대 명확합니다.
기준가 삼만 구천구백 원, 위로는 사만 사백 원, 사만 삼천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삼만 구천백 원이 중요하고 그리고 삼만 칠천사백 원짜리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clears throat> 자, 루닛 기준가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원도 제일 중요한 자리가 사만 원이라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원 이 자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만 사백 원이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고요. 사만 삼천 원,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 돌파 여부가 위쪽으로는 중요하고 밑으로는 삼만 구천백 원, 삼만 칠천사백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루닛, 어, 돌아오는 월요일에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심텍. 자, 심텍은 마찬가지로 심텍 홀딩스랑 같이 보시면 좋고요. 같이 보시면 좋고요. 추세적으로 봐도, 음, 추세적으로 살아있으면 장기적으로 살아있고 오버슈팅이 나오고 있지만 조정을 받더라도 추세를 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이면 오, 나름 제일 중요한 자리에서 시작을 합니다. 사만 삼천백오십 원 자리이기 때문에 음, 마찬가지로 사만 삼천백오십 원 여기 뚫어야 됩니다. 우선적으로 여기가, 어, 상승 초입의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는 만큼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횡보하는 동안 지지를 받던 구간이기 때문에 사만 삼천백오십 원짜리 사만 이천구백 원 기준가를 잡았던 자리도 중요합니다. 일단 여기 뚫어주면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주더라도 백이십 일 이평선, 어, 사만 칠천삼백 원 요 정도 선에, 어, 심리적인 자리가 있는 만큼 사만 칠천백 원. 음, 그래서, 어, 심텍은 심텍 홀딩스랑 호가창 같이 보시면서 공략하면 수월하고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구간, 음, 기준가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위로는 사만 삼천백오십 원, 사만 얼마야 이거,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사만 칠천백 원 돌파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 자리가 중요하지만 이 자리가 중요하지만 어, 이 자리가 최종적으로 주, 제일 중요한 자리지만 돌아오는 월요일에서는, 어, 금요일장의 종가, 오늘의 종가 사만 오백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지지하다가 횡보하다가 매수타임이 온다. 그럼 이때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텍은 심텍홀딩스랑 호가창 같이 열어놓고 보시면 수월하게 공략 가능하고요. 기준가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위로는 제일 중요한 자리 사만 삼천백오십 원 돌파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여기 뚫어주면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 사만 칠천백 원 돌파 여부 보시고 밑으로는 사만 오백 원, 삼만 칠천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심텍 돌아오는 월요일에 이 가격대 기억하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가엠디. 메가엠디도 마찬가지로 어, 보시는 것처럼 추세적 하락세, 어, 박스 구간, 그리고 상승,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충분히 보시고 어, 아이스크림 에듀랑 같이 호가창 같이 열어놓고 보시면 공략하기 좀 수월합니다. 그런 흐름들 보시면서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삼천삼백팔십오 원, 삼천삼백팔십오 원이면 음, 단기적으로 매물대가 있는 이날의, 이날의 종가 삼천오백십 원, 삼천오백십 원 돌파 여부 우선적으로 중요하고요. 여기 뚫어주면 이평선 저항, 이, 요 자리, 이날의 시가가 삼천구백 원. 여기 뚫어주면 이 종목은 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가엠디는 이 자리가 무엇보다 제일 중요합니다. 삼천오백십 원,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은 장기 이평선 저항도 있지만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자리인 만큼 삼천구백 원 뚫어주면 이 종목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종목 가다 맞고 떨어지면 심리적으로 이평선 지지 구간 이천구백팔십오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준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어, 하락세를 멈출 수 있고 상승 추세로 이어나갈 수 있는 자리인 만큼 메가엠디도 자리대 명확합니다. 기준가 삼천삼백팔십오 원, 위로는 삼천오백십 원, 삼천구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구백팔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메가엠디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해 보시고요. 아이스크림에듀 그리고 메가엠디 호가창 같이 열어놓고 보시면 공략하기가 수월하고요. 심텍홀딩스, 심텍 같이 호가창 열어놓고 공략해 보시면 혹, 어, 수월하게 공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메가엠디 기준가 삼천삼백팔십오 원, 위로는 삼천오백십 원, 삼천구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이천구백팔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돌아오는 월요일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선적으로 상승이 나왔던 호가창의 특징을 빨리 캐치하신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요. 팔월 일일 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